안녕하세요. 31 여자입니다. 제가 이런 일로 집안의 분란을 일으킬 줄은 정말 몰랐지만 너무 괘씸하고 같은 며느리 된 입장으로서 화가 치밀어 올라 사연을 보내보며 제 화를 좀 가라앉혀 볼까 합니다. 욕하시고 싶은 분들은 실컷 욕해주세요. 저 말고 저희 올케한테 말입니다. 저는 4살 차이 남동생이 하나 있어요. 남들은 남동생이 있으면 누나가 업어 키우지 않았냐 하는데 저희는 뭐 그런 게 없었습니다. 각별하다기보다는 서로에게 늘 쿨한 존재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이라는 이유로 이 아이가 늘 잘되고 인생이 잘 풀렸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응원하는 평범한 누나였습니다. 제가 또래들 중 싱글인 친구들이 아직 많은 걸 생각하면 27에 결혼한 저는 많이 일찍인 편이었어요. 당시 대학 때부터 사귀던 지금의 남편과 자연스럽게 각자 취업을 하게 되면서 결혼을 하게 되었고요. 늘 어릴 적부터 꿈꿔왔던 순간이었던지라 현실에 대한 감각이나 그런 게 조금은 무딘 편이었습니다. 더 정확히는 결혼이 단 둘만의 것이 아닌 서로에게 얽혀있는 가족과 가족 간의 관계라는 것을 저는 결혼을 하고 나서 직접 몸으로 느껴가며 배우게 되었죠. 일단 저희 시댁은 굉장히 경제적으로 풍족하지 못해요. 시부모님께서 둘 다 대학을 졸업하셨지만 시어머니는 결혼하시고 쭉 가정주부로 사셨고 시아버지는 꽤 큰 기업을 다녔다고 하시는데 IMF 때 직장을 잃으시고는 겨우 중소기업으로 재취업을 하긴 하셨으나 그마저도 잘 일이 풀리지 않으셨는지 오래 다니시지 못하고 금방 퇴직을 하셨습니다. 50대부터 재취업을 하고자 나라에서 하는 취업교육도 받으러 다니셨고 그간 생활비를 벌려고 공사장을 나가셨던 소리도 들었어요. 그 정도로 돈이 급하셨는데 벌 방법은 없고 나이는 여전히 창창하셨던지라 자식들 앞에서 부끄러움에 많이 힘들어하셨다는 소리도 들었고요. 그렇다 보니 제가 솔직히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시부모님의 도움을 받지 않은 채 둘이서 멀쩡한 직장을 다니며 돈을 열심히 모으겠다고는 했지만 자꾸만 남편은 시댁으로 돈을 드리고 주기적으로 돈이 필요하실 때 저희한테 연락을 하시니 저도 남편도 모른 척을 하고만 있을 수 없어서 여러 번 금전적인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힘들어하는 남편 모습 보는 게 저도 힘들었고 저희는 아직 젊으니까 계속해서 돈을 벌고 저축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며 유안을 하며 버텼죠. 사실 저희 친정은 그와 반대로 잘 살아요. 아빠는 아직도 일을 하고 계시고요. 엄마도 아빠가 하시는 일을 도우면서 가끔씩 용돈벌이를 하시며 잘 지내고 계세요. 노후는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 할아버지께서 오래전 부동산 사업을 하신 적이 있으셨는데 그때 사주셨던 건물들을 자식들과 모두 나눠 가지셨는데 그 중에 저희 아빠도 건물 하나는 받았었어요.
거기서 나오는 월세로 저희 용돈도 어릴 적부터 두둑히 넣어주셨고 끝까지 본인이 가지고 계시다가 나중에 저랑 남동생이랑 딱 절반씩 나눠주겠다고 하시더군요. 저야 뭐 공짜로 얻은 부모님 돈이니까 그냥 감사드렸죠. 그런데 작년에 남동생이 사귀는 여자와 결혼하고 싶다면서 데려왔어요. 교제를 한 지 3개월이 채 안 된 때더라고요. 뭐 얼마나 사귀고 말고는 인연이라면 전혀 문제가 아닌지라 조금은 불안했지만 둘이서 충분히 상의하고 결정해서 결혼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초고속으로 결혼식을 올려줬습니다. 저야 뭐 제가 부모님도 아니니까 그냥 먼발치서 동생이 결혼 생활을 잘하기만 바라며 축복만 해줬고요. 그런데 올케가 생기고 나서 엄마가 저한테 뒤늦게야 털어놓으시더라고요. 결혼을 준비하면서 코로나 때문에 하객 초대가 힘들었던 것보다 괴로웠던 게 바로 올케와 올케 부모를 마주하는 거였다고 말입니다. 엄마는 혹여나 동생 커플이 깨질까봐, 그래서 평소 좀 다혈질적인 동생이 홧김에 사고를 칠까봐 속마음을 꾹 숨겨두셨던 것 같은데요. 글쎄 결혼하기 전에 올케가 자기 엄마를 통해서 저희 엄마한테 전화를 했다더군요. 본인이 직접 인사를 하고 자신의 엄마를 바꿔주겠다고 양해를 구한 것도 아니고 그냥 무작정 저희 엄마 번호를 알려준 뒤에 알아서 전화하라고 했는지 사돈 어르신이 저희 엄마한테 전화를 하셔서는 대뜸 건물이 있다고 들었어요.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것 같은데 애들 결혼할 때 그냥 그 건물 넘겨주시는 건 어때요? 라고 말을 했다네요. 그 바람에 저희 엄마는 어디서 그런 주제넘는 말을 하냐고 화를 냈다가 애들도 알고 있는 사실이냐고 물어보니 그쪽에서는 모른다고, 그러니 자기가 전화한 건 그냥 모른 척 해달라고 급하게 정리를 하고는 전화를 끊었다네요. 참나. 제가 또 저도 결혼을 해보고 주변에 슬슬 결혼한 친구들이 생겨서 여기저기 결혼하는 얘기를 듣긴 들어봤지만 저희 올케네 같은 사돈어른은 정말 처음 봤습니다. 그날 엄마는 건물이 있다는 걸 남동생이 올케한테 말한 줄 알고, 그래서 올케가 자기 엄마한테 쪼르르 달려가서 남편들 사람이 건물 있다는 소리를 한 거라 생각하시고는 둘을 불러 뭐라 혼이라도 내려고 하셨지만 사돈이 비밀로 해달라고 해서 그냥 혼자 모른 척하고 있었다네요. 아, 정말 이렇게 답답하실 수가. 아무튼 그 얘기를 듣고 나니 제가 올케를 좋게 볼 수가 없었어요. 어찌되었든 경우가 너무 없는 짓이잖아요. 그것도 저희 부모님이 자식인 저와 남동생한테 나눠준다는 건물을 대뜸 결혼 전부터 예비 사돈이란 사람이 자기네한테 달라는 말이나 하고 말이죠. 대충 올케가 자기 엄마한테 부탁을 했던지 아님 그 엄마가 강요를 해서 그따위로 예의 없는 전화를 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지나간 일이고 어머니들이 서로 입을 다물기로 했으니 저도 모른 척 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속은 터졌죠. 그런 애한테 저희 부모님은 집도 사줬고 아내 살림 가구도 친정 돈은 1원도 들이지 않고 저희 부모님이 다 마련을 해줬으니까요. 그 집에서 돈이 없으니 애단은 무조건 생략하자고. 또 그런데 반반 결혼은 무조건 안 된다고 우겨서 저희 부모님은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본인들 돈 100%를 다 투자해서 남동생 결혼을 시킨 것입니다. 반반 결혼은 하기 싫은데 예단은 생략해야겠고 어째 100만 원도 딸내미 결혼하는데 쓸 생각을 안 한 건지 참 올케네 친정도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서로 얼굴 볼 일이 없으니까 마찰은 딱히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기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저희 엄마가 속상해하며 저한테 전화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엄마의 말씀으로는 올케가 연락 한번 없더니 카드를 달라 했다더군요. 저희 부모님 이름으로든 자기 남편의 이름으로든 카드 한 장 만들고 싶은데 오빠는 바빠서 못 만든다고. 그러니 어머님이 좀 도와달라면서 나이든 시부모님한테 카드 만들어달라 말은 할 겨를이 있고 지 남편은 바쁘다고 아무것도 안 시키고 그냥 내버려 둔 겁니다. 아휴, 여기서 제가 또다시 열을 받을 뻔했어요. 저는 아무리 코로나 때문에 시댁을 가지 않더라도 명절에는 인사 한마디 정도는 했습니다. 올해 코로나 때문에 못 간다고 건강 조심하시고 마스크 잘 끼시라고 어른께 드릴 수 있는 말을 하면서 제 며느리 도리는 최소한으로 지키며 살았어요. 돈 한 푼 못 받아본 시댁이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도리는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올케는 결혼 1년 차인데도 저희 부모님께 어째 코로나 조심하라는 문자 한 통조차를 하지 않았대요. 그냥 이건 뭐 완전 결혼을 한 건지 안 한 건지도 모를 정도로 연락을 또 끊어버렸다네요. 그래서 엄마가 저희 남동생한테 전화를 해서 잘 지내고 있냐, 그냥 소식이 궁금했다 라고 전화를 했더니 옆에서 며느리가 야, TV 보는데! 하면서 신경질을 내는 바람에 엄마가 전화를 서둘러 끊어야 했다네요. 남동생도 중간에서 처신 똑바로 안 하고 지 마누라 기분부터 챙긴다고 오랜만에 전화가 온 엄마 목소리를 듣는 둥 마는 둥 그냥 끊어버린 바람에 엄마는 또 자신이 뭘 잘못한 줄 알고 한참을 속만 끓이셨는데 거의 처음이다시피 전화가 온 올케 입에서는 카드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엄마는 속이 터진다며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내가 물주인지 시어머니인지도 모르겠다고 얘 좀 경우가 너무 없다며 하소연을 하셨고요. 어째 같은 며느리인데 저는 한 번도 상상을 못 해본 말들을 시어머니한테 이렇게 잘도 하는지 생각을 하면 할수록 올케가 정말 대단하고 싹수 없더라고요. 그런데 또 함부로 전화를 해서 이러쿵 저러쿵 하면 시누이질한다고 시누이가 갑질한다고 이상한 소리를 할까봐 저도 엄마와 마찬가지로 아주 속만 부글부글 끓인 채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 엄마는 그래도 아들 챙겨주는 며느리인데 혹여나 자신이 밉보여 아들이 밥이라도 제대로 못 얻어먹고 살면 어쩌냐고 결국 자기 이름으로 된 신용카드를 올케한테 건네줬다더군요.
아휴, 정말이지 이건 상전을 모시듯이 며느리한테 집 주고 살림살이 다 차려주고 급기야 건물 달라는 거 거절하고 나니 신용카드를 달라고 하여 신용카드를 끝내 쥐어준 상황이었죠. 이쯤 되니 제가 언젠가 또다시 올케가 지랄 염병을 떨면서 우리 엄마 마음에 돈에 난도질을 하면 반 죽여놔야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더군요. 이쯤이면 올케인 제가 지랄을 떨어도 하나 문제 될 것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주변에 결혼을 한 며느리들한테도 하나하나 물어보고 조언을 구하고 그래서 결론은 다 똑같았어요. 우리 집 며느리가 미친년이 분명하다는 거 말입니다. 그리고 올 초 결국 인연이 제 손에 죽어나갈 일을 저질렀네요. 제가 대학 들어가며 과외를 직접 하며 제 돈을 직접 벌기도 해서 사실 부모님의 용돈 말고 카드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식인데도 불구하고 올케보다 제 부모님의 카드 한도를 몰랐어요. 그런데 글쎄 올케가 이 카드를 한도 끝까지 써버린 바람에 엄마가 명세서를 보고 기겁을 하면서 올케한테 전화를 했었나 보더군요. 그런데 올케가 무슨 카드를 뭐 때문에 쓰길래 한도를 다 써버렸냐고 묻는 저희 엄마한테 아 거참 진짜 쪼잔하게 구시네요 어머님. 요즘 이 정도는 젊은 애들이 다 써요. 아 하며 한숨을 푹 쉬고는 어르신 잔소리를 상대를 못 해주겠다며 화가 나면 자기 남편한테 하고 남의 귀한 딸한테 화내지 말라면서 오히려 적반하장 자신이 큰 소리를 내고는 끊어버렸다더군요. 그 바람에 엄마는 기가 막히다며 저한테 전화를 하셨고요. 아무것도 제대로 대꾸를 하지 못하는 엄마의 성격도 너무 답답했고 그런 엄마를 만만하다 생각을 하는 건지 호구 잡아서 카드도 막 써대다 하다못해 말까지 막 해대는 며느리를 제가 정말 그냥 눈을 뜨고 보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옆에서 제 동생이 처신을 어찌하는지 이제는 그런 거 상관없었어요. 제가 직접 나서서 반 죽여놓던가 죽이던가 지랄을 떨어주겠다고 퇴근하고는 부모님까지 다 불러내서는 동생네 집으로 찾아갔어요. 물론 저희 남편도 불구경하듯 열받아하는 저희 엄마 모시고 함께 와줬고요. 집에 오니 아직 남동생이 안 왔더라고요. 그런데 올케라는 애가 그 집이며 살림이며 다 우리 부모님께 받아놓고는 들어오란 말은커녕 왜 왔냐고 남편 오면 오라고 입구에 사람 서 있는데도 문도 안 열어주대요. 지도 순간 가족이 우르르 몰려와 문 열어달라고 하니 쫄았던 걸까요? 뭐 덕분에 제가 좀 더 기고만장해져서는 밖에서 거의 문을 부술 작정으로 발로 문을 차대며 소리를 질렀어요. 문 안 열어? 이게 네 집이야? 문 열어! 하면서 거의 30분 가까이 소음이 지속되도록 온 아파트 안에 제 목소리가 울리게 소리를 질러댔고 맞은편 집에서 그리고 아랫집에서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며 나와서 자제를 하길래 경찰 불러서 법대로 해보자며 하니 그제서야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네, 그 집은 부모님이 동생 부부한테 사주긴 했는데 명의는 여전히 저희 부모님 거였거든요. 실거주고 뭐고 남도 아닌 가족인데 문 안 열어주고 백이나 싶더니만 끝내 문을 열더니 우르르 들어오는 저희를 보고는 기겁을 하며 서있던 올케. 급기야 정말 진절머리 나는 거머리 보듯이 저희를 둘러보면서 한숨을 찍찍 긋는데 와, 진짜 이건 너무하지 않나요? 이게 시어머니 신용카드를 한도 끝까지 긁어버린 며느리가 할 짓이냐고요. 미안하다, 잘못했다, 혹은 벌어서 다 갚겠다 등의 사죄의 말 한마디라도 먼저 하는 게 정상이 아니냐고요. 결혼한 지 10년이 된 것도 아니고 겨우 1년 차에 결혼 후 왕래가 단 한 번도 없었던 사이인데 도대체 가정교육을 어떻게 쳐받았으면 이 모양인가 싶어 저희야말로 치가 떨리더라고요. 올케한테 카드를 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형님이 무슨 상관이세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순간 제가 손이 올라가려다 동생을 생각해서 겨우 참아가며 다가가서 한 번 더 카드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남동생이 늦은 퇴근을 하고 집에 왔어요. 이 새끼는 도대체 지 와이프가 지 엄마 카드를 썼는지도 모르고 뒤늦게야 옆에서 저희 남편한테 상황을 전해 듣고는 그게 무슨 소리냐고 하는데 뒷북이 이런 뒷북이 없더라고요. 저는 잠시 동생 때문에 흐트러진 대화를 바로잡고자 다시금 올케한테 카드를 달라 했고 끝까지 거절하려는 듯 제 동생만 물끄러미 쳐다보다가 급기야 동생한테 야, 네 누나 좀 데리고 나가라고! 그러고 가만히 서있지 말고! 하면 소리를 질러대는 올케의 머리채를 그 말이 끝나자마자 쥐어잡았습니다. 어디서 어른들 앞에서 내가 한번 형님 노릇을 제대로 하기라도 했으면 억울하지도 않을 텐데 그간 왕래도 없던 년이 어디다 대고 데리고 나가라 마라 소리를 지르는 건지. 내 엄마 속상하게 하더니 이젠 내 동생 앞에서 소리까지. 아휴, 진짜 같은 며느리 된 입장에서 정말 시집살이 당한다 소리 안 듣게 해주고 싶었는데 저의 마음은 완전히 산산조각 부서졌어요. 저는 결국 올케 머리를 뜯어잡은 채 안방으로 데려가 가방에 걸려있는 옷걸이를 뒤졌고 하나하나 머리를 들이밀며 우리 엄마 카드 어딨냐고 머리채를 쥐어흔드니 결국 지갑이 든 가방을 꺼내주대요. 샤넬이었습니다. 그 옆에 포장 막간 샤넬 박스가 멋내기용인지 올려져 있었고요. 저는 그 박스를 쥐어잡으다가 올라타서는 발로 꾹꾹 눌러 부숴줬고 가방은 카드 지갑에서 우리 엄마 이름 적힌 카드 빼내서는 둘로 쪼갰습니다. 카드야 얼마든지 재발급 받으면 그만인 것이고 이제 남은 건 돈이었죠. 그 돈 어떻게 갚을 거냐고 하니 그걸 왜 갚아요? 어머니가 쓰라고 주셨어요. 라면서 아직도 정신 못 차린 소리를 해대더라고요. 아휴, 이 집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돈 없다고 예단 생략에 부모님 소유인 건물까지 미리 땡겨달라느니 집에는 샤넬백이 있고 그 옆에 샤넬 카드 지갑에 자세히 보니 핸드폰 케이스까지 샤넬. <laughs> 좀 아깝고 다시 생각해도 그냥 내가 가져올 걸 하면 후회는 되었지만 그거 다 들고 부엌에서 가위 하나 꺼내와서는 싹둑싹둑 하나씩 잘라줬습니다. 생각보다 명품이 가위에 잘만 잘리더라고요. 그 덕에 옆에서 올케가 처음 우는 소리도 듣고 어찌나 속이 시원하던지. 동생도 뭘 자꾸 사오니까 그러려니 했는데 엄마한테서 신용카드까지 받은 줄은 몰랐다고 이제 와서 미안한 척 엄마 앞에서 마누라 간수 잘못해 미안하다고 사죄하는 척을 하려는데 엄마는 그것도 이젠 다 꼴보기 싫다 생각을 하신 건지 동생까지도 무시를 한 채 집을 나가셨어요. 남편은 장모님 챙긴다고 엄마를 따라 나갔고 아빠는 동생네 부부가 너무 한심하고 미웠는지 니들은 절대로 내 돈 한 푼 못 받을 줄 알아. 그리고 이건 며느리 네 탓인 줄 알아라. 라고 말하며 엄마를 따라 나가셨어요. 저야 뭐 뒤에서 할 일을 다 했다는 듯 손을 툭툭 털고는 울고 있는 올케를 내버려두곤 집안에 여자 잘 데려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알겠냐 동생아? 라는 말과 함께 부모님께 최소한의 도리는 하고 살아라. 네가 인간이면. 이라 하며 집을 나섰습니다. 그날부터 동생은 자기 와이프를 데리고 저희 친정을 매일같이 찾아갔대요. 엄마가 문을 열어주지 않는데도 밖에서 들어오지도 않고 적어도 1시간은 늘 기다리다가 집에 가고 또 기다리다 집에 가길 반복했다더군요. 그러다 결국 남동생이 안 되겠었는지 저한테 찾아와서는 엄마 아빠 마음 좀 풀어달라고 와이프가 정말 잘못했다고 느끼는 중이라며 중간에서 중재를 잘 해달라고 하는데 전 다 신경 쓰고 싶지 않다며 동생을 돌려보냈습니다. 아마 엄마는 적어도 몇 년간 이 문제로 화가 금방 풀리진 않으실 것 같아요. 본인도 오히려 며느리랑 잘 못 지내서 연락 안 하고 있는 게 훨 마음 편하고 낫다고 하고 계시거든요. 올케는 집에서 남동생과 사이마저 서먹서먹해져 가고 있는지 슬슬 안 하던 안부 연락을 하면서 저한테 아직도 화나셨어요? 이지랄을 떠며 연락하는데 일절 답장 안 하고 씹는 중이랍니다. 물주들이 사라져서 안절부절 못할 게 뻔한 올케를 상상하는 게 오히려 이젠 제게 너무나 큰 즐거움이니까요. 요즘 저희 부모님은 생각할수록 괘씸하셨는지 이 돈을 확 다 저희 시부모님 노후자금 일부 드리고 나머지는 사회 기부할까 하면서 그 고민으로 여기저기 상담받으러 다니고 계십니다. 좋은 후원자리 어디 있나 알아보려요. 저야 뭐 우리 시부모님 먹고 사실 돈만 풍족히 있다면 저희 남편과 돈 모으며 누구보다 잘 지낼 수가 있어서 이거 완전 thank you였죠. 전 올해 아마도 저희 부모님이 돈을 사회에 기부하느냐 마느냐를 논의하시는 와중에 적극적으로 사회 기부에 권장해드리며 한 해를 보내보려 합니다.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부모님을 설득시켜서 올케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마저도 조만간 토해내게 그냥 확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버렸으면 좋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